윤TV입니다. 오늘은 다시 이 문제만 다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90점이었죠. 이번엔 한번 100점 가능 100점 해볼게요. 24 더하기 16은 30, 40, 57, 51 더하기 14는 61, 65, 65고, 자, 65입니다. 85, 86. 65 더하기 14는 79, 89, 99, 106. 75 빼기 21은, 75 빼기 21은요, 55, 54, 44, 44고요. 여기 4를 주고 30, 40, 37. 64 더하기 17은 74, 81, 111, 113. 잘못 적었네요. 9 곱하기 4는 9, 1은 9, 9, 28, 9, 3은 27, 9, 4, 36. 6 곱하기 9는 54. 4 곱하기 7은 아까 내던 문제네. 이 뭐 이거? 27 나누기 9? 9 1은 9, 9 28, 9 3은 27, 23이네. 9. 평. 안녕, 바이바이.